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너무 많아서 지금 숫자 까먹었죠?
일곱 개다.
야, 열한 개에 만 원이면 엄청 싸네, 열한 개에 만 원.
간니닌니 다이어리! 이모네에서 자보고 가도 돼요?
네.
네. 이모.
끊어요. 근데 어디세요?
주차장이요.
네, 오세요.
네.
지금 이곳은 어디인고 하니 바로바로 간니닌니 이모네 집입니다. 모처럼 이모네 집 와서 맛있는 밥을 먹고 있는데 이모가 음식 솜씨가 예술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감자볶음밥을 제일로 좋아하는 닌니 엄청 잘 먹고 있어요. 닌니가 이모네 집에서 사촌 언니 옌니랑 노는 동안 간니는 엄마랑 이모랑 고터 데이트해요. 고터가 뭐냐고요? 바로바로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 있는 지하상가. 오늘 이곳에서 아이쇼핑 겸 데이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우흥, 세상에나 세상에나 은반지가 삼천 원! 문방구에 파는 쇠로 된 장난감 반지도 이삼천 원 하는데 말이죠. 대박 저렴해요. 간니가 마음에 들어하는 디자인은 영 사이즈가 안 맞네요. 삼천 원짜리 반지를 고르는데 엄마도 함께 고르고 이모까지 합세해서 같이 골라주고 있습니다. 간니가 아 글쎄 저보다 손가락이 길고 가늘다는 건 안 비밀 비밀. 드디어 은반지를 골랐습니다. 요즘 매일같이 잘 끼고 다니는 반지예요. 아니 이것은 양말 천국! 죄다 양말이에요. 그런데 가격이 후달달! 비싸냐고요? 아니요. 너무 저렴해요. 열한 개에 만 원! 한 개에 천 원도 안 되는 가격! 싸다 싸! 지금 컬러별로 고르고 있는데 와, 너무 저렴하게 득템하다 보니 완전 양말 부자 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좀 전에 은반지 고를 때처럼 정말 신중하게 고르고 있습니다. 열한 개라! 간니, 중학교 때까지도 이 양말 신자? 오케이? 이렇게 두둑히 사니 이제 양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참으로 희한한 게 집에 양말을 숨기는 양말 요괴가 있는지 자꾸 한 짝이 없어져요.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 집엔 이 양말 요괴 없나요? 왠지 있을 듯! 간니가 가고 싶어 했던 액세서리 샵입니다. 패션 안경테를 고르고 있어요. 요즘 부쩍 외모에 신경을 쓰는 간니. 고학년은 고학년. 폭풍 아이쇼핑 마치고 이모가 새학기 용품 선물해준다고 하니 좋다고 고터 안에 있는 문방구로 직진! 정말 좋아요 문방구. 이곳은 동네 문방구와는 규모면에서 엄청 차이가 나는 곳이죠. 간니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필기구 쪽으로 직행합니다. 아, 집에 필기구가 얼마나 많은데 유유. 간니 왈, 엄마 이런 형광펜은 없어요. 아이고, 네네네. 이 형광펜으로 열심히 체크 잘해서 공부 열심히 좀 해봅시다. 아자자.
다음은 샤프 같은 거. 샤프.
샤프 같은 건 뭐니 뭐니. 희한한 아이템도 있어요. 손톱에 직접 그리는 건가 보네요. 그렇지만 이건 그냥 패스. 진짜 샤프 같은 걸 보고 있네요. <laughs> 아이고 참. 샤프심도 고르고 분명 샤프심도 집 어딘가에 대굴대굴 굴러다니고 있을 텐데. 또 우리 간니가 노트 요정 아니겠어요? 간니만의 노트 고르는 스타일. 일. 캐릭터가 너무 크지 않아야 한다. 이. 아기자기해야 한다. 삼. 파스텔 톤이어야 한다. 사. 중학생 언니들 느낌이 나야 한다. 뭐 제가 개인적으로 분석해본 간니만의 노트 고르는 스타일인데요. 아마 얼추 맞을 거예요. 아참, 그리고 말이죠. 간니가 연필을 잡을 때 정말 엄청 세게 잡나봐요. 간니가 왼손잡이인데 왼쪽 손가락에 굳은 살이 와, 손만 보면 벌써 스카이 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팍팍! 농담 농담. 여하튼 정말 연필을 엄청 세게 잡아요. 연필 굵기를 살짝 높여주거나 살짝 말랑한 연필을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학교에서 샤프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골라놓은 이 연필 정작 간니 필통에 안 들어갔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집에서 공부할 때 써. 꼭이요. 자, 이제 대충 골랐으면 얼른 저녁 먹으러 가자규. 닌니도 기다린다규. Go go. 그나저나 간니닌니 이모 고마워요. Thank you. 이모네 집 근처에서의 저녁. 꼬막에 얼큰한 찌개. 게다가 간니가 정말 좋아하는 간장게장까지 먹으면서 이모랑 엄마랑 함께하는 고터 데이트가 완료됐습니다. 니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I love you 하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